이제 드디어 파리를 떠나서 몽생미셸로 갑니다.
이제 수도권 파리와는 안녕.
가기 전에 먹을 걸 잔뜩 사려고 마트에 왔어요.
저거 아니야? 약간 쌀쌀하네.
배추 있나 가보자.
저거 아니에요, 저거?
이게 보통 아시아마트에만 가면 있는 건데 여기에도 있네.
배추를 싹쓸이 해버렸어.
유럽은 과일이랑 고기가 싸고 야채도 굉장히 싱싱하고 좋아요. 그냥 식당에서 사 먹는 것만 더 비싸지 마트에서 사서 우리처럼 캠핑 여행하면서 해 먹는 거는 한국에서보다 더 잘 먹어.
어휴, 이게 오늘 먹을 식재료야. 엄청 사는구만. 아, 여기 있는 배추를 우리가 그냥 다 샀네. 내 포기. 오늘은 김장 담그는 날이다. 오늘은 보자. 최종 목적지는 몽생미셸인데 지금 가는 곳은 에트르타. 거기를 지나서 몽생미셸로 갈 겁니다. 지금 우리 운전병 출신 아들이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번 여행 끝나면 한 13,000에서 15,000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군대 있을 때보다 더 많이 운전하겠는데.
오늘 주말이라 저 안쪽에 차를 못 대게 해놨네.
네. 주말이라 그런 건가?
여기 무료 주차장에 지금 차 주차하고 에트르타로 가자고. 유럽의 시골집들이야.
야, 여기는 뭐 시골집도 낭만이 있네.
<laughs>
오, 여기도 다른 느낌이네.
정말 코끼리가 코를 담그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물속에.
이쪽.
우리는 이제 저 아빠 코끼리 바위 위쪽으로 올라갈 거야.
기대되네요.
<laughs>
진짜 관광지네요.
이 지역이 노르망디 쪽에 있는 곳인데 원래는 작은 어촌 마을이었는데 이 바위가 특이해서 클로드 모네나 모파상 이런 사람들이 이곳을 자주 찾으면서 되게 유명해졌대. 우리는 오늘 되게 운이 좋은 거야. 원래 노르망디 지역이 좋은 날이 별로 없고 안개가 자주 끼기로 유명하거든. 근데 지금 하늘도 너무 맑고 저 모습을 그대로 다 고스란히 볼 수 있잖아.
지금 우리가 올라와 있는 데가 아빠 코끼리 바위 쪽이거든?
네.
전에는 저 앞에서 이 아빠 코끼리를 봤는데 오늘은 이 아빠 코끼리에서 이 반대쪽에 있는 엄마 코끼리 볼 거야.
다리는 맞았네. 풍화인가? 풍화?
침식과 풍화. 저게 높이가 70m가 넘는데, 근데 이제 그런 침식, 풍화 이런 작용들을 거쳐서 이렇게 저런 모양의 해안 절벽이 된 거야.
저기 어떻게 하는 거야?
가볼까? 어떻게?
됐어? 어? 그치. 아, 길이 그렇게
저 바위를 어떻게 올라간 거야, 근데?
저기
아빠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사진 부탁을 되게 많이 해. <laughs> 저 봐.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저희 찍는 것보다 더 열심히 찍어드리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너무 열심히 찍어줘.
됐어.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저 갈매기들도 꿈이 있겠지?
아, 오늘 밥 뭐 먹지?
갈매기의 꿈. 야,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모양의 절벽들이 만들어졌는지. 여기를 건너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사실상 양 옆으로는 낭떠러지야. 나는 말을래.
절벽을 따라 19개의 벙커들이 지어졌고 독일군이 여기 점령하고 나서 여기 랜딩 착륙 못하게 막 장애물들이랑 1500개의 지뢰를 심었다는 내용 같은데요.
발요.
5.6유로.
도로에다 돈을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캠핑 할 수 있는지 물어봐봐.
복수.
Can we stay here one day?
Just a pitch, just a pitch. No, no, no location.
무슨 말이에요? Fish?
Pitch.
Beach, 그러니까 pitch가 텐트 치는 공간을 pitch라고 그래. 그러니까 just
아,
그것만 할 거냐?
pitch냐.
아니면 카라반이 있냐?
아.
여기서도 기념품 파네. 몽생미셸.
나름 능숙하게 하고 있네. 배추는 처음 잘라보는데
양배추는 돈가스집 알바 경험으로 많이 잘라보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이게 도움이 될 줄 몰랐네.
손 조심해요.
한국에서 가지고 온 굵은 소금입니다. 그 배추를, 김치를 담을 때 큰 통이 없잖아요. 김장 비닐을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절이시고 또 나중에 여기에다가 버무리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촛불, Made in France 소고기, 한우가 아니고 푸.
가스 저기 있던.
아, 프랑스 소고기여서 poulet.
자, 어떻게 해드릴까요? 오늘 스테이크.
Medium.
Medium 뭐 large 뭐 large래.
<laughs> Medium이래.
Well done. 뭐.
미인을 <laughs>
<laughs>
오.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 있다면.
근데 나는 이거 앞만 봐도 돼지고기 같은데.
아니 근데 육향이 확 올라오는 게, 아, 돼지는 아닐 것 같아요.
나 이거 앞만 봐도 돼지 같은데.
숟가락을 가운데 둘까요, 이거?
응.
자, 이거 먹어봐. 예. 쫀득쫀득한 거.
이거?
돼지가 저런 부위가 있어?
돼지인데.
고기, 여기. 아니, 고기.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밥통을 끼고 먹는다는. <laughs> 원래 <laughs> 야외에서 먹으면 맛있잖아.
네.
네.
우리는 맨날 맛있겠는데. 여기가 프랑스 북부의 노르망디 해안에 있는 섬이거든. 원래는 물이 빠져서 간조가 돼야 건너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육지랑 바다랑 연결하는 그 제방이 건설돼가지고 아무 때나 다 건너갈 수가 있어.
그 뭐라 그러지? 물 빠지면 길 드러나는 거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아요?
예전에는
약간 그런 식으로 돼 있었나?
그렇지. 몽생미셀이라는 그 이름에서 몽이 뭔지 알아?
네. 몽이 뭘?
몽블랑 할 때 몽.
산?
몽생미셸이 성 미카엘의 산이라는 뜻이야. 생 미셸, 성 미카엘.
8세기경에 여기를 다스리던 오베르 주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의 꿈에 미카엘 대천사가 나타나서 돌이 있는 곳에 커다란 성당을 세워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네.
그 꿈대로 성당을 딱 지었는데 그게 바로 저 성인 거지. 이 몽생미셸 안에 원래 차 못 들어오거든. 여기 안에까지. 근데 이 근처 호텔에 머무는 사람들은 들어올 수가 있어.
돈이면 다 해결됐네.
호텔 이용객들의 특권인가?
그래서 이제 지금 야경 보러 나온 걸 거야.
아, 여기?
네.
엄청 역사 깊은 식당이네 그럼.
예전에 플라르가 여관을 열고 순례자들한테 오믈렛을 만들어서 팔았대. 그때부터 이제 여기가 오믈렛으로 유명해졌는데 32유로?
네.
아빠가 안 사 먹을 만하네. <laughs> 맛없다고 안 먹는다고 했는데 비단 맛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 같아.
어우, 그래도 미슐랭 인증된 성이네.
잔다르크. 밖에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
저 안에 화덕 보이잖아. 계란을 거품 내서 저기에다가 오믈렛을 구운 거야.
음.